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가솔린 AWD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액은 무려 오천팔백만 원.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일 정식 출고 등록. 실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 개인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보기 드문 개인 소유 차량으로 짧은 실주행거리를 절대 강조드리고 보장합니다. 프리미엄 럭셔리라 옵션도 많이 들어갔고요. AWD 사륜구동으로 운전하는 즐거움과 안전함을 겸비합니다. 현재 본 차량 입고된 상태 그대로 저희 오토메카 전시장에서 실매물을 촬영하고 있으며 언제든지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삼백오십구에 육이공팔 순수 블랙 차량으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개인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보기 드물죠. 렌트 이력이 없는 차량. 또한 지금 현재 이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이 광발, 광택감이 매우 깔끔하고 고급스럽습니다. 보시다시피 휠 보십시오. 반짝반짝하죠? 입고 후에 휠 타이어를 제가 직접 교체해놨습니다. 휠 타이어 맛집답게 자신있게 휠 타이어를 교체해놨고요. 멋진 제네시스만의 이 뒤태. 뭔가 제네시스는 이큐구백하고 동일하게 지금 나오는 차하고 틀리게 안정감과 뭔가 균형이 있습니다. 잠시 후 제가 안쪽까지 쭉 보여줄 텐데요. 세월의 흔적이 아닌, 와, 이게 이천십구 년식이라고? 어, 정말 깨끗하게 탔다, 이런 말씀을 할 정도로 차가 깨끗합니다. 잠시 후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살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겠습니다. 순수 블랙 바디, 이 광발 보십시오. 아주 이 광택감. 전면에 또 썬팅도 프리미엄으로 좋은 걸로 하셔서요, 안에가 안 보입니다. 안에서는 밖에 시안성도 좋고요. 이 광택발.
확실히 깨끗합니다. 라이트가. 번호판 보시면 제가 항상 그런 얘기를 하죠. 제 차량은 그 렌트 이력 있는 차량이 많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리스 차량이 아니어서 그렇습니다. 보시다시피 본넷에 돌빵, 스톤 칩이 없습니다. 이 앞에 그릴 포함 반사판 보십시오. 에스씨씨 번호판 보십시오. 깨끗하지 않습니까? 번호판을 한 번도 교체한 적이 없는데요. 그만큼 운전을 얌전히 정숙 운전했다는 얘기입니다. 전방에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갔고요. 에스씨씨 전부 다 들어갔습니다. 엘이디 안개등이 들어갔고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갔습니다. 휠 타이어 맛집답게 입고 후에 휠 타이어를 교체했고요. 커스터마이징 해놨습니다. 본 딜러가 직접 교체해 놓은 겁니다. 역시나 프리미엄 럭셔리답게 포피 브레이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디 역시 문콕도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거울처럼 빛나고 있습니다. 역시나 뒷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신품 그대로고요. 문짝 역시 바디 깨끗합니다. 거울처럼 빛나는 바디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거울처럼 빛나는 바디. 참고로 휠 타이어만 교체하려면 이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차량을 팔 때 항상 그런 말씀 드립니다. 서비스만 이백만 원이다. 그래서 실상적으로 차를 사시는 금액에서 이백만 원을 마이너스하면 된다. 그래서 다른 차량보다 최소 오백에서 많게는 칠백만 원 저렴한 차량입니다. 본 차량 인터넷 N땡, K땡 인증 중고차를 검색해 보십시오. 현재 칠만 킬로, 오만 킬로, 십만 킬로 이 가격선이 이삼백 나거든요. 오만 킬로, 육만 킬로 기준으로 N땡, K땡 인증 중고차를 검색해 보신다면 당연히 사륜구동으로 검색하셔야죠. 지팔공을 이천 후반에서 삼천 초반까지 나온 차량입니다. 그렇지만 본 차량 이천 중반에 만날 수 있는 최저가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깔끔한 트렁크 깨끗하게 탄 그대로 스무스하게 깔끔하게 닫히고 있습니다. 광빨 보십시오. 외관 상태 기가 막힙니다. 짧은 키로수, 일 인 소유 차량, 저렴한 가격, 시세보다 오백에서 칠백, 거기에 이백만 원 이상 서비스, 휠타이어 맛집답게 교체. 말이 필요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고차 이십일 년 오천 대 판매한 딜러로서 또 강력 추천하는, 강력 자랑하는 서비스, 바로 칠 종 서비스가 있습니다. 차량 입고 후에 모든 차량에 대해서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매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피피에프, 에이치유디를 작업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피피에프, 피피에프, 피피에프. 이 필름을 다 교체해 놓은 겁니다. 두 번째, 코일 매트. 세 번째, 블랙박스. 보십시오. 순정 블랙박스 원래 있었고요. 제가 교체해놨죠. 자, 그러면 방전되지 않을 걱정하시죠? 이거는 주행시만, 전원시만 들어갔고요. 이건 주차 모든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하나만 보더라도 육십사 기가 이 년 무상 에이에스 되는 이 년 동안 사십, 아니다, 죄송합니다. 이 년 동안 이십사 개월 동안 공짜로 고쳐줍니다. 무슨 말이냐? 이 년 동안 신품으로 바꿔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으니까 갈겠죠. 거기에 엔진오일, 쓰리디 alignment, 공기청정기 말 그대로 에어컨 필터까지 다 교체하고 있습니다. 칠십만 원 상당입니다. 블랙박스 이 년 무상 에이에스, 이 년 동안 교체해준다? 쉽지 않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딜러의 성향, 딜러의 스타일을 아실 수 있습니다. 제 유튜브를 보시는 고객님들, 제 유튜브를 구독해서 보시는 고객들 다 알고 계시죠? 서비스 맛집, 에이에스 맛집, 중고차 이십일 년 오천 대 괜히 팔고 괜히 많이 판 게 아닙니다. 운전석 바디 한번 가겠습니다. 야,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나요? 참고로 저는 항상 핸드폰으로 실제 매물만을 직접 매입해온 차량만을 직접 이렇게 손수 핸드폰으로 같은 장소에서 찍고 있습니다. 휠타이어 맛집입니다. 광빨 문콕 없이 깨끗하게 상품화 과정 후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항상 칠 종 서비스 및 휠타이어 맛집답게 많은 서비스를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광발 보십시오. 아주 거울처럼 보이시죠? 키로수가 짧은 차량, 개인 소유 차량 이렇게 자신합니다. 또한 허위 매물이 아니기에 대한민국 어디라도 찾아가는 홈 서비스. 저희 오토메카 전시장은 실제 매물만을 같은 장소에서 촬영한다고 했죠. 저희 매장은 케이비차차트 후원합니다. 그만큼 자신있게 고객님이 계신 곳으로 이 차량을 가지고 대한민국 어디라도 찾아뵙습니다. 잠시 후에 어제 그제 올린 케이 세븐 갖고 인천으로 출장 판매 준비 중에 있고요. 잠시 후 내일은 사 일 전에 올린 아이오닉 전기차를 대구로 출장 판매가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개 다 믿고 구매해 주신 고객님이시고요. 두 분 다 구독자분입니다. 항상 끝까지 책임지는 서비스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제 또 하루 만에 또 나간 지브이칠십 말할 것도 없지요. 자, 실내 보여드리고요. 하부 영상 계속 도와드리겠습니다. 문짝 도어트리 보십시오. 깨끗합니다. 어디 찍힘, 손톱에 긁힘 없이 아주 깨끗하게 타셨고요. 프리미엄 럭셔리답게 렉시칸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쓰리엠 프리미엄 틴팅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보십시오. 사람이 타는 적이 없을 정도로 깨끗한 가죽 상태 그대로 어디 찍힘이나 터짐 없고요. 안전벨트 따가 탁 치면 여기 찍히시거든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만큼 깨끗하게 잘 탔다는 얘기고요. 그만큼 사람이 안 탔다는 증거입니다. 이 가죽 상태 보십시오. 탔다 내렸다는 부분, 탔다 내렸다는 부분 항상 제가 보죠. 이 고무 바퀴 보세요. 깨끗하지 않습니까? 이거 교체한 거 아닙니다. 저희가 요거 여기 작은 나니까 안 되니까요. 이쪽 안쪽으로 할게요. 제가 보세요. 이렇게 하면 바로 긁힙니다. 보시죠? 하얗게요. 이렇게 이게 신발 딱 긁히면 쫙 긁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깨끗하게 탔다, 탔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이런 부직포 항상 제가 보라고 하죠. 이게 이래서 제가 개인 소유 차량 자꾸 강조하는 겁니다. 개인이 타던 차량은 이렇게 관리가 잘 됐습니다. 렌트 이력 리스하고 절대 비교입니다. 깨끗한 대시보드도 깨끗하고요. 뒤쪽으로 가서 뒤쪽까지도, 아이고, <laughs> 프리미엄이니까 리어 커튼 적용되어 있고요. 조기 셔틀 디아이에스 들어갔습니다. 전동 틴팅 다 들어갔고요. 당연히 열선 됐고요. 후미 리어 커튼, 측면 커튼 다 적용됐고요. 가죽 상태 보십시오. 이 부직포 같은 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런 고무 상태, 탔다 내렸다는 부분, 여기 뭐 하나 묻어있네요. 이렇게 티가 잘 나요. 이만큼 깨끗하게 가죽 상태 깨끗하게 깨끗하게 깨끗한 일 인 소유 강조드리는 바입니다. 참고로 저는 포샵이나 영상 제작 못합니다. 이렇게 항상 핸드폰으로 송출하고 있고요. 그대로 스트레이트로 뭐 종이 쓰고 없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읽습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그대로. 왜냐? 딜러지, 중고차 딜러지 제가 유튜브 전문가 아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판매한다는 뜻에서 항상 이것도 강조드리는 바입니다. 갈 길이 멀어서 이제 좀 마음이 조급해지는데요. 이렇게 깔끔한 차량, 깨끗한 차량 오래 가지 않습니다. 믿고 연락 주십시오. 메모리 시트, 렉시칸 사운드, 역시나 탔다 내렸다는 부분이 제일 많은 운전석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다른 차 가서 이런 데 보십시오. 이런 찍힘, 이런 찍힘 정말 많습니다. 비교해 보십시오. 차선 이탈, 후측방, 리어 커튼, 자동 트렁크, 전동 다 들어갔습니다. 깨끗하죠? 운전석도 보십시오. 가죽 상태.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이만큼 관리가 잘 되고 깨끗한 차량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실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 다시 한번 강조드렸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육만 킬로미터, 차선 이탈, 후측방, 자율주행, 긴급추돌 방지, 플러스 마이너스. 깨끗한 이 핸들링 보십시오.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가죽 상태.
시작합니다. 운행 녹화.
여기 찍히거나 여기 뜯어진 거 많아서 가죽 복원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저는 가죽도 교환하면 통으로 갑니다. 근데 깨끗하게 전체적으로 타셨고요. 순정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습니다. 이런 A필러 상태 보십시오. 이런 데도 지저분하게 타시는 분들은 지저분하거든요. 블랙박스 두 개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여덟 시 사 분이고요. 오늘은 이천십구 년, 죄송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일 수요일 여덟 시 사 분 저희 오토메카 전시장에서 촬영 중에 있습니다. 역시나 around view 들어갔고요. 사각지대 카메라가 들어가서 운전 시 편리함을 도와드립니다. 좌우 독립 에어컨, 공기청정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솔직히 기능입니다. 공기청정기.
또한 무선 충전 유에스비, 스마트키, 좌우 독립 에어컨 및 열선, 통풍 시트, 카메라 모든 게 다 들어갔습니다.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 얼마나 조용한지요? 이따가 엔진도 보여드릴 거고요. 하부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언더코팅, 방청 방음 및 하부 영상을 유튜브에서 이렇게 찍어드리는 딜러는 아마 저밖에 없다고 저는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자신합니다. 그만큼 있는 그대로 차량을 판매하면서 문제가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준비된 중고차 판매 관리해서 꼭 항상 고객님께 보여드리고 있는 그대로 판매합니다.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키로수가 괜히 육만이겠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이게 뭐 깨끗하다고만 자랑하는 게 아니라요, 엔진 소리도 좋습니다. 괜히 육만이 아닙니다. 누유 당연히 일도 없고요. 광택 클리닝 후에 이렇게 찍는 것도 있지만 원래 가져올 때보다 깨끗했습니다. 하루 전 영상을 찾아보십시오. 입고되기 전에 그대로 찍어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하부 영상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깔끔한 순수 휠, 타이어 적용했고요. 거울처럼 빛나는 바디 적용했습니다. 피피에프 서비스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부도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깨끗합니다. 사이드 스테프 어디 찍히거나 긁힌 데 없이 상처 없이 깨끗하게 타셨고요. 타이어 역시 백 퍼센트죠. 신품이니까요. 찍힘 없이 깨끗합니다. 이렇게 보면 바디를 더 잘 볼 수 있거든요. 운전석 역시도 깨끗하고요. 앞바퀴, 앞범퍼, 조수석 앞바퀴 역시 깨끗하고요. 안개등도 찍힌 데 없이 깨끗합니다. 하부 역시도 누유 전혀 없이 이렇게 깨끗하고요. 하체 역시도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등속, 너클 깨끗하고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있는 그대로 촬영하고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일 누유가 없기 때문에 뒤쪽에 튄 거 전혀 없고요. 여기 보십시오. 이런 바닥 재질 이런 데도 긁힌 데가 없습니다. 여기도 보십시오. 이쪽도 그만큼 방지턱이나 이런 데 넘어갈 때 깔끔하게 탔다는 증거고요. 운전석 스태프도 어디 긁힌 데 없이, 이게 플라스틱이거든요. 그래서 긁혀요. 여기가 이렇게 없이 잘 탔다는 얘기고요. 바디 역시도 찍힘 없이 깔끔하게 탔습니다. 역시나 포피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 신품. 말이 필요 없죠. 이제는 똑같은 얘기 반복하니까요. 뒤쪽에는 눈이 묻어서 아직도 광택집에서 묻어서 그런가 흙이 있네요. 보세요. 부식 없고 깨끗한 하체, 하부. 얼마나 깨끗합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탄 차량, 오늘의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은 가격으로 좋은 차량, 좋은 분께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 도와드리고 판매하겠습니다. 본딜러 자신있게 추천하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판매가 되고 연락 주시 마시고요. 판매되기 전에 연락 주십시오. 참고로 어제 그제 올린 차량 벌써 세 대가 나갔습니다. 지브이칠십, 케이세븐, 아이오닉, 그리고 이제 남은 차량은 두 대밖에 없지요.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